바람. 사람 많다. 안녕하세요. 바람이 엄청 부네. 안녕하세요. 오, 추워. 저는 지금 마라톤 중계를 왔습니다. 사실 방금 녹화가 끝났고요. 중계는 끝났어요. 이제 선수들 뛰는 거 뭔가 영상 남기고 싶어가지고 라이브 켰어요. 안녕하세요. 우와, 어, 런 초롱님. 혹시 삼척 마라톤 대회 오셨나요? 저는 지금 삼척에 있습니다. 여기 삼척, 삼척 마라톤이요. 황영조 삼척 국제 마라톤 대회. 방금 reporting을 마쳤고요. 어, 거꾸로 됐네. 방금 reporting을 마쳤고요. 이제 선수들 <clears throat> 뛰는 거 구경하려고 대기선에 있습니다. 삼척 날씨 어제, 어제까지만 해도 비 왔는데 지금 날씨 엄청 좋아요. 여기 뒤로 해고 사실 저쪽은 살짝 먹구름이 꼈는데 이제 햇빛 나서 달리기 하시는 분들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밤새 비가 엄청 내려서 달리는데 너무 춥거나 그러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달리기에 딱인 것 같습니다. 뒤에 보이세요? 해, 햇빛 나죠? 날씨 완전 좋아요. 오, 춥다. 바람은 엄청 불고 있습니다. 이제 곧 있으면 사 분 뒤면 이제 출발해요. 그죠? 햇빛 나서 엄청 다행이죠? 햇빛. 작년에는 비가 왔었대요. 근데 저는 재작년이랑 올해 왔는데 둘 다 날씨가 좋습니다. 추워요. 이거, 이거, 이, 저 여기 출발선 출발하시는 거 구경만 하고 저도 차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. 저는 아까 전에 중계를 했고요. 지금 출발선에서 출발하시는 거 구경하고 차에 들어가려고요. 아, 춥다. 오, 바람! 구경하실래요? 이제 삼 분 뒤면 출발해요.
황영조 국제 마라톤 대회. 황영조 선수 고향이 삼척이래요. 그래서 여기 황영조 선수가 뛰었었던 고향길, 바닷길 포함해서 마라톤 코스가 짜여져 있어요. 제 중계 방송은 오늘 오후 세 시 반에 합니다. 방송 봐주세요. <laughs> 이제 이 분 뒤면 출발합니다. 오늘 대회에 이봉주 선수도 오고 황영조 선수는 또 뛰고 또 김완기 감독님도 뛰신다고 하더라고요. 마라톤 좋아하시는 분들은 삼척 마라톤 대회 내년에 오세요. 오, 햇빛 나서 별로 안 추워요. 보이시나요? 햇빛. 짜란. 그래서 옷은 꽁꽁 싸매고 와서 괜찮습니다. 방송은 엠비엔에서 오늘 오후 세 시 반에 중계가 나갑니다. 리포트. 그래서 아까 전에 녹화를 했어요. 오, 이제 이 분 남았습니다. 우후. 어우, 추워. 오. 그리고 이게 국제 마라톤 대회라서 케냐 선수들도 아홉 명 출전한대요. 우와! 어우, 추워. 네, 오늘 세 시 반에 엠비엔에서 봐주세요. 햇빛 나서 진짜 다행이다. 저는 황영조 국제 마라톤 대회 중계를 하러 왔습니다. 중계는 마쳤고요. 이제 일 분 뒤면 출발해요. 출발하는 거 보고 가려고요. 같이 구경해요. 너무 멋지지 않나요? 사람들 다들 이 주말에 추운 날씨에도 이 열정 뿜뿜 달리기 하시는 분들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 출발! 아홉 시에요. 아홉 시입니다. 아홉 시. 출발해요, 이제. 오, 저, 그리고 저희 회사 기자님도 오늘 기자님이랑 영치부 기자님이랑 다들 오 킬로미터 뛰신다고 하거든요. 아마 저 안에, 저 무리 안에 있을 것 같습니다. 달리기는 열정이죠. 그렇죠, 그렇죠. 런초롱님, 아, 저는 달리기를 잘 못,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? 이제 하나 봐요. 엄청 신나는 음악과 함께 출발. 와! 햇빛 나요, 햇빛. 저 뒤쪽으로는 먹구름인데 아마 먹구름은 달리는 동안 다 사라질 것 같습니다. 화이팅! 오, 아홉 시인데 왜 안, 아, 시작 안 하지? 삼척 화이팅! 선양소주 회장님, 어, 정말요? 와, 응원합니다. 화이팅! 와. 여기 먹구름인데 이거 이제 다 없어질 거예요. 저희 기자님도 저 무리 중에 있습니다. 오 킬로미터 뛰신다 그랬어요. 화이팅! 어우, 추워. 어, 병준 오빠 들어왔네요. 안녕하세요. 전병준 오빠 안녕하세요. 오, 추워. 바람 엄청 분다. 출발! 우와! 우와! <laughs> 우와, 화이팅! 우와.
야, 부팀장이 찾아봐.
우와.
화이팅, 화이팅!
우와, 엄청 많이 뛴다. 화이팅!
화이팅!
나 따라와.